안녕하세요. 즐거운 ABA입니다. 오늘도 나의 즐거운 생활 키트, 자기주도 학습과 올바른 생활 습관의 기초를 쌓는 비주얼 서포트 어린이용 스케줄러에 대해서 말씀드리려고 왔어요. 우리가 그동안 비주얼 서포트, 시각적 지원이 어떤 것인지, 또 우리 나의 즐거운 생활 키트가 어떻게 구성되어 있는지, 그리고 이 모든 바탕이 되고 있는 응용행동 분석, ABA가 어떤 것인지에서 간단간단하게 소개를 해드렸는데요. 오늘은 우리 구성품 중에 자석 그림 카드를 사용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나의 즐거운 생활 키트에 있는 그림 카드들은 모두 80개인데요. 그 중에 65개는 그림 카드로 되어 있고 또 15개는 빈 그림 카드로 되어 있어요. 이게 그림이 많다고 생각하시는 분들도 계시겠지만 적다고 생각하시는 분들도 계실 것 같아요. 그래서 왜 그런가 하면 최대한 우리 친구들이 자주자주 사용할 수 있는 것들 위주로 좀 만들어 봤고요. 추려서 만들어 봤고요. 그 다음에 조금 더 우리 아이에게 맞춤형으로 쓸 수 있는 것, 예를 들면 내가 다니는 학원, 내가 다니는 센터, 선생님, 얼굴, 이런 것들은 웬만하면 정말 딱 구체적인 그 장소의 사진이라던가 그 분의 선생님이던 할머니, 할아버지던 만나는 사람의 얼굴이 직접 그려져 있는 사진이 나올 것 같아서 빈 그림 카드로 남겨두었습니다. 그림 카드들을 조금씩 살펴볼 건데요. 먼저 장소 및 행사, 제가 검정색 글씨로 분류를 해놨어요. 먼저 학교나 어린이집 매일매일 가는 곳, 그다음에 집 앞에 놀이터, 공원, 이렇게 자주 갈 수 있는 곳들, 또 마트나 병원 이런 것들이 있겠죠. 를 준비해 봤고요. 그 다음에 특별한 날 할 수 있는 거, 갈 수 있는 곳, 바다나 산, 놀이공원, 수족관, 동물원, 장난감 가게, 식당 이렇게 준비해 보았습니다. 다음은 학습활동, 파랑색으로 제가 분류를 했는데요. 앞서 말씀드렸다시피 우리 그림 카드들이 최대한 공통적으로 많이 활용될 수 있도록 하기 위해서 그림들은 최대한 단순화를 시키고 글자들은 좀 포괄적인 개념으로 적어보았어요. 그래서 숫자 같은 경우에는 수학 시간 같은 때에도 활용하실 수 있으시고, 어린 친구들은 그냥 단순하게 수를 배우기 위해서 사용하실 수도 있으실 것 같아요. 그렇게 숫자나 한글, 영어 카드, 그 다음에 책, 미술 쓰기, 요리하기, 만들기 이렇게 준비가 되어 있고요. 또 좀 큰 친구들은 일기 같은 거를 쓰는 습관도 굉장히 중요하잖아요. 그래서 일기 쓰기 활용하면 좋을 것 같아서 적어보았고요. 소근육이나 대근육 같은 경우는 이제 주로 놀이 활동인데, 놀이 중에서도 이제 뭐 블럭이라던가 퍼즐이라던가 클레이라던가 이렇게 소근육을 많이 활용할 수 있는 놀이와 뭐 트램폴린, 공놀이, 줄넘기, 자전거, 킥보드 이런 큰 운동을 사용하는 놀이들로 이제 구별을 해 보았습니다. 네, 다음은 보상. 빨간 글씨로 분류를 해보았는데요. 계속 말씀드리지만 우리 친구들이 가장 공통적으로 많이 사용할 수 있는 카드들로 추리다 보니까 이렇게 6장이 나왔어요. 하지만 각 가정마다 우리 친구들이 좋아하는 것들이 구체적으로 더 많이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그런 것들은 우리 어머님들께서 빈 그림 카드로 활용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래서 저희는 이렇게 간식 시간, TV 보기, 쉬는 시간, 간식, 태블릿, 장난감 이렇게 준비를 해봤습니다. 간식 시간이랑 간식이 분류가 되어 있는 이유는 간식 시간은 그야말로 간식 시간에 활용하시면 되시고요. 간식 같은 경우는 우리 친구들 짧게 짧게 칭찬해 주실 때 있잖아요. 그래서 그럴 때 정말 짧은 보상으로 사용하시라고 따로 마련해 보았습니다. 네, 다음은 행동. 초록색 글씨로 준비를 했는데요. 우리 친구들이 자라면서 점점 사회생활을 해야지 되잖아요. 그래서 사회생활을 하는 데 있어서 중요한 기술들, 해도 되는 거, 하면 안 되는 거, 이런 것들, 또 학교 생활에 있어서도 수업 시간에 선생님 말씀을 잘 듣기 위해 필요한 기술들에 대해서 이야기 나눠볼 수 있도록 이렇게 12가지의 행동 카드들을 준비해 보았습니다. 마지막으로 자조활동, 보라색으로 분류를 했는데요. 이 자조활동은 굉장히 중요한 부분이에요. 우리 나의 즐거운 생활 키트도 자기 주도학습과 올바른 생활 습관의 기초를 쌓는 키트라고 말씀을 드리잖아요. 이 올바른 생활 습관이 자기 주도 학습의 길로 가는데 너무 큰 역할을 차지하고 있거든요. 그런데 이제 우리가 양육을 하는 데 있어서 이런 자조적인 부분들은 하루에도 몇 번씩 일어나는 일이고 자주 할 수 있는 거다 보니까, 아, 이 부분은 나중에 가르쳐줘야지, 지금은 이것 말고 더 중요하게 가르쳐줘야 할 것들이 많아 하면서 의뢰해주기 마련인 부모님들이 많이 계실 거예요. 근데 이렇게 자주자주 할 수 있는 것일수록 더 스스로 할 수 있는 연습을 또 기회를 주시면 더 좋을 것 같아요.
그러면 자석 그림 카드를 어떻게 활용할 수 있는지에 대해서 그림 카드 이해하기, 의사소통하기, 약속 지키기 순으로 설명해 드리도록 해보겠습니다. 그림 카드를 활용하려면 먼저 아이들이 그림 카드를 이해할 수 있어야 돼요. 그래서 우리가 직접 다니는 곳 혹은 하고 있는 활동, 그리고 그것들이 이 카드랑 같은 거구나 라고 매칭을 시켜줄 수 있어야 되는데요. 먼저 마트에 갔을 때에도 카드를, 우리 OX판 카드는 뒷면에도 카드가 붙어요. 그래서 휴대하시기 좋으라고 이렇게 준비한 건데, 마트에 갔을 때는 누구야, 우리가 지금 마트에 와 있어. 마트에서는 맛있는 음식들을 살 수가 있지 라고 얘기를 해주시면 되시고, 놀이터에서도 우리 지금 여기는 놀이터야. 놀이터에서 미끄럼도 타고 시소도 타고 하는 거지 라면서 갈 때마다 이렇게 같이 매칭을 시켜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그 외에도 활동하는 거에 대해서도 우리가 보여줄 수가 있는데, 이렇게 목욕하는 카드, 그러니까 목욕을 하고 있을 때 목욕하기 카드를 같이 보여주면서 우리가 지금 목욕을 하고 있구나, 식사하기 카드, 양치하기 카드, 이런 것들을 실제 상황 상황에 같이 매칭을 시킬 수 있도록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이 그림 카드를 다 이해한 뒤에는 그림 카드를 어떻게 우리가 소통을 할 수 있는지에 대해서 간단하게 말씀을 드려보자면, 이 그림 카드를 통해서 우리 아이들이 말로 표현하지 못하는 것들을 표현할 수가 있어요. 나는 지금 장난감 놀이가 하고 싶어요 하면 장난감 카드를 어머님 혹은 아빠한테 건넨다던가, 난 TV가 보고 싶어요 하면 TV를 건넨다던가, 바나나, 아이스크림 이런 빈 그림 카드를 활용해서 우리 아이가 특히 좋아하는 것들도 만들어서 사용해 보실 수 있고요. 그 다음에 꼭 이런 하고 싶은 음식이나 이런 거 말고도 내가 가고 싶은 곳, 만나고 싶은 사람 이런 것들도 표현할 수가 있겠죠. 그래서 보시면 이렇게 내가 원하는 카드와 내가 원하는 물건을 교환할 수 있어요. 또 그림 카드를 가지고 우리는 친구들한테 선택을 할 수 있는 기회를 줄 수가 있는데요. 예를 들면 공부를 열심히 하고 난 뒤에 쉬는 시간을 TV 볼 수 있는 시간이랑 그 외에 다른 자유로운 시간을 보낼 수 있도록 선택하게 할 수도 있고, 또 쉬는 시간, 양치도 어차피 양치도 하고 세수도 하긴 해야 하지만 우리 뭐 먼저 할까 하면서 뭔가 좀 재미를 부여해 줄 수도 있고요. 또 놀이 시간에도 퍼즐 놀이 할까, 클레이 놀이 할까, 아니면 만들기 놀이 할까 이러면서 소통을 함으로써 아이가 선택을 할 수 있게 해주실 수 있고요. 이 카드들 또한 역시 OX판을 뒷면을 활용해서 붙여서 선택할 수 있게 해주실 수 있으시고요. 이 과정은 나중에 우리 먼저-다음 판을 활용한다거나 일과표를 활용한다거나 하기 전 단계로서도 연습하기 좋은 과정입니다. 자석 그림 카드로 우리가 할 수 있는 것 또 한 가지, 약속 지키기인데요. 그 중에서도 빈도수를 제한할 수 있는 방법에 대해서 설명해 드릴게요. 먼저 아이스크림을 하루에 2개까지만 먹어요. 저희 아이도 아이스크림을 너무 좋아해가지고 하루에도 몇 개씩 자꾸 먹으려고 하는데 이거를 저는 하루에 2개까지만 제한을 하고 싶었어요. 그래서 아이스크림 카드 2개를 만들고 이렇게 저희 집 냉장고거든요. 냉장고에 여기 이렇게 선을 그어놓고 안 먹었을 때 2개 카드를 붙여놓고 하나 먹을 때마다 하나씩 아래로 내리는 거예요. 그럼 하나 먹고 하나 내리고 또 하나 먹어서 또 하나 내려놓고 이제는 하루에 2개는 다 먹었으니 이제는 아이스크림은 오늘은 끝 하면서 약속을 지킬 수 있는 방법입니다. 또 비슷하게 우리 친구들 중에 이제 엘리베이터 버튼을 누르는 거를 너무너무 좋아한다던가 그래서 매번 멈추고 문이 열리고 닫고 이거 구경하는 거를 많이 좋아하는 친구들도 있어요. 그래서 그런 친구들한테 처음부터 아니야 무조건 누르면 안 돼 라고 하는 것보다 빈도수를 제한을 시켜주셔가지고 점차 줄여나갈 수 있는 방법이 좋거든요. 그래서 예를 들면 오늘 하루 동안은 엘리베이터 버튼을 3개만 누를 수 있어. 이렇게 얘기를 해주셔서 엘리베이터 버튼을 3개까지만 누르게 해주시고 이렇게 3개만 누르고 약속을 잘 지키면 당연히 칭찬을 해주시면 좋겠죠. 또 이게 반복이 되고 3개까지 누르는 게 많이 안정이 됐다 하면 슬며시 2개로 줄여주시고 하나로 줄여주시고 이런 식으로 빈도수 제한을 시켜주다가 점점 바람직하지 못한 행동이었을 경우에는 이렇게 소거를 시켜주실 수 있는 방법이 있습니다. 오늘은 이렇게 자석 그림 카드를 활용하는 법, 그러니까 키트에 있는 여러 가지 판들은 당연히 이제 그림 카드를 가지고 우리가 활용을 하지만 이 그림 카드 하나만 가지고도 활용할 수 있는 방법들에 대해서 안내를 해드렸어요. 어떻게 도움이 되셨을지 모르겠어요. <laughs> 다음 시간에는 또 다른 이야기들로 만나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